평행사변형의 넓이를 A, 그리고 AC의 길이를 B라고 하기로 했습니다. 일단 A를 먼저 구해보면 A는 삼각형 ABC의 넓이의 2배니까 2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7 곱하기 사인 60도여서 7, 14 루트 3이 될 거고, B는 B제곱이 16 더하기 49 마이너스 2 곱하기 4 곱하기 7 곱하기 코사인 60도인 2분의 1이 될 거예요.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. 그러면 계산을 해주시면 이게 37이 나옵니다. 즉 B는 루트 37이어야 돼서 AB는 14 루트 3 곱하기 루트 37이니까 14 루트 111이 나오겠네요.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